강화비도 싸질 수도 있어요. 파워스테이션 젤바 크룬달 지역의 클리어 결과 카드 보상이 감소합니다. 그 좀 작업장이 돌았겠지? 이거 막은 게 작업장 때문에 막은 걸 거 아니야? 작업장 때문에 유저들 피해가 막심하긴 하죠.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또 작업장을 막아버리면은 한동안 골드 시세가 올라갈 거야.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아요. 단기적으로 보면 뭔가 내가 피해보는 게 있다고 생각이 들어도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세요. 왜냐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던파가 골드 회수에 이렇게 열란인 이유가 시중에 골드가 엄청 유통되고 있어서 그런 거잖아, 결국에는. 근데 그 시중에 골드 유통되는 대부분이 작업장이 적지가 않을 것 같은데 비율이? 그런 거를 막아버리면 결과적으로 골드 회수도 딱히 할 필요가 없어질 수도 있어. 그러면은 순차적으로 또 어, 시중에 골드가 별로 안 도니까 어, 이 정도면 적절하다 싶으면은 업글비가 내려간다든지 뭐 라는 추가적인 골드 회수를 굳이 안 해도 되는 상황까지 올 수도 있겠다는 거죠. 이월 이십팔일 업데이트된 장비 업그레이드 비용 조정과 같이 어, 모험가분들께서 느끼시는 부담을 경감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조정할 예정이다. 강화비가 갑자기 올라간 것도 결국에는 골드 회수라는 명목하에 했던 거고, 어, 그 골드 회수를 왜 했었어야 됐냐면 당연히 시중에 골드가 유통이 많이 되니까. 근데 작업장 족쳐가지고 시중에 골드 유통이 별로 안 되는데 굳이 골드 회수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? 라는 생각이 들고 라고 이제 조금 상황이 안정된다면 그때부터는 또 강화비도 조금 싸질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럴 수도 있다. 그냥 킹능성 정도라는 거야, 킹능성. 근데 맞아, 그 작업장 골드 이게 이렇게 노골적으로 족치는 건 내가 좀 처음인 것 같아. 나는 이걸 처음 봤어. 이렇게 노골적으로 혐오하는 걸 처음 봤어요. 작업장 혐오하는 거.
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.